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저희 창업 다마고치가 이제 거의 막바지죠? 어, 거의 이제 상품 나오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판매를 하고 매출이 나와야지 <laughs> 마무리인데 우리는 시제품이 나오고 그걸 판매 단계까지 가게 하는 데까지가 지금 거의 마무리인가?
네네네.
얼마 안 남았죠. 음.
어, 그런 다음에 그 뒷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광고 달고 그리고 뭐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거고 음, 그렇습니다.
그쵸.
제가 라이브에서 진행 상황들 조금 조금씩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희 이제 나만사 카페에서도 이 부분들을 이제 일지로 적어가지고 어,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게 생각만큼 막 쉽진 않아요.
음.
막 빠르고 막 그렇지는 않은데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남들 군대 가는 시간은 겁나 빠르다고. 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땐 되게 빠르게 오 벌써 이렇게 됐어 이렇게 느낄 수 있지만 당사자들은 안 그렇습니다.
그, 맞아.
왜 이렇게 진행이 안 돼? 막 이렇게 하고 <laughs> 답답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아, 답답해.
그러면 그동안 이제 진행했던 일들을 이제 한꺼번에 풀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번에 패키지 끝나고 이제 패키지 디자인 작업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 이제 어디까지 진행이 됐죠?
네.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나왔고 나와 보니까 어때요?
아, 이제 패키지 지옥에서 벗어나서
종이접기 회사 직원인 줄 알았다고?
종이접기 진짜 모든 걸 다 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음. 그 초등학교 이후로 그 그거 뭐라 그러나 전면도라 그러나?
음, 도안.
어, 도안을 안 그리면서 살 줄 알았는데 이제 어 그러니까 그때 말고는 안 하는데
응, 응. 그러니까요. 어, 응.
다 쓸모가 있네.
아, 그러니까 이게 가르치는 이유가 있더라고 다 초등학교 어 이유가 있더라고 어 이거 어디다 써먹어 뭐 이렇게 했는데 어.
다 이유가 있었어요, 진짜. 어, 오르고, 오리고. 저 잘 자른다고 칭찬받았잖아요.
아 저희 이사님한테?
아니, 여기, 여기 직원들에게.
아 직원들한테 음, 음,
직원분들한테.
어, 엄청 잘 자른다고.
음. 그래요. 그러면 어 뭐 그 정도로 돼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패키지도 나왔고 우리 중간에 이제 브랜드명이 한번 교체가 됐죠.
네.
그쵸, 그쵸. 어.
어떻게 하다가 교체가 된 거죠?
이게 원래 기존에 이게 폼이었는데 대표님하고 상의를 해보니까 아 너무 흔하고 네이버나 어떤 검색을 했을 때 우리께 떠야 되는데 너무 다양한 컨텐츠가 많이 있고 또 이제 업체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너무 흔한 이름이다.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컨텐츠로서 뭔가 우위를 선점하기 어렵다.
음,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다시 바꾸기로 했죠.
음.
어.
음, 이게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을 때, 뭐, 포미 뭐 검색하니까 막 별의별 게 다 나왔지. 한 여러 업체 나왔나?
응, 응. 맞아요, 맞아요.
어, 엄청 많고.
응.
그리고, 아, 그럼 뭐 포미로 비노하는 사람은 없겠지. 근데 비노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가 이제 온라인에서 키워드라는 건 길목이거든. 근데 그 길목에 같은 간판으로 다른 가게들이 10개이냐, 나밖에 없냐는 너무 다른 차이가 만들어지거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어떤 메인 키워드들로 검색을 해서 유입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이제 소개로 들어오고 브랜드를 검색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브랜드로 검색했을 때에 나오는 그 모든 자료들이 우리께 돼야 되는 거지.
음, 음, 음,
우리 이제 네이버에서 보면은 뭐 기본적으로 지식인이라던가 파워링크, 스마트스토어, 뉴스, 그리고 블로그, 카페 이 모든 게 다 내 사이트여야 돼. 내가 이 골목에서는 모든 그 길목을 다 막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이미 선점해 있는 곳에 가서 할 필요가 굳이 없는 거지.
음.
그래서 뭐로 바꿨어요?
그래서 포미에서 제로 버든으로 바꿨습니다.
음.
너무 띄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제로 버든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어, 그 제로 버전으로 어떻게 바뀌게 된 거예요? 어떤 과정으로?
아이디가 네네. 근데 이제 어, 와.
글쎄, 별, 별의별 이름들이 많았었는데.
하루 고민하지 않았나?
어, 하루 정도? 맞아요. 딱 하루, 어, 하루만 고민하라고 해서, 어, 어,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음, 내가 더 고민 못하게 했잖아. 어, 오늘 오후까지 가져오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이름 몇 개 있었지?
한 그래도 한 10개?
열 개?
어, 10개 정도 있었죠.
뭐, 그 어떤, 어떤 이름이 있었죠? 뭐,
뭐 이상한 거 많았어.
로,
로엘?
로아노이?
아, 로안,
처음에, 처음에 얘기했던
어, 아,
로아노이 뭐 이런 거 있었고.
게, 자기가 정한 게, 로아노이.
로아는, 어, 뭐,
음, 그쵸.
노이가
음,
어,
프랑스어였고, 로아가 우리나라 순우리말.
음, 그러니까.
새롭다? 아, 아니, 슬기,
아, 슬기로운,
어, 어, 그치, 그치.
어, 슬기,
이미 마음에 써놨어.
어,
슬기 로아라는
어,
어.
그런 뜻이었는데 이제 두 개가 예쁘다 해서 이름을 붙였는데 예쁘긴 예뻤어요.
어, 그쵸. 예쁘기만 했죠.
근데 뭔가 주얼리 샵
음. 어, 어, 어.
느낌이나 카페 느낌이었고,
그러니까 이게 생김새도 예쁘고 입에 붙는 것도 예쁜데 우리 상품이 왜 슬기로운 거냐라고 물어봤을 때,
음 맞아. 그때는 답이 없었어요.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거지.
좀 직관적이지 않은 거지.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 좀 직관적이면서도 우리가 그걸 봤을 때 뭔가 한 방에 빡 오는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예.
맞아.
좋겠다라고 해서 우리 그때 생각했던 게 마이너스 60인가?
왜?
그런 느낌의 것들.
어, 그쵸.
뭔가 60이 줄어들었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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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뭘 줄였나 봐. 이런 느낌이 브랜드명에서 빡 느껴지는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열심히 한 것들 중엔 안 나오고
음, 그러니까 그게 나사가 하나 빠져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추구하는 그 방향을 생각을 해보고 이름을 정했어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예쁜 이름, 괜찮은 이름, 인터넷에 찾기.
응, 응, 응.
프랑스 뭐 단어 예쁜 거, 뭐 이런 식으로만 찾았던 거예요.
그치, 그치. 응, 그쵸.
근데 그게 어, 어, 그게 미스였죠.
순 우리말 브랜드 막 검색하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치.
어,
이거 네이버에 검색해도 프랑스어면은 안 나올 때가 있어. 영어가 아니니까.
맞아, 뜻은 안 나와.
그렇잖아. 어, 안 나오니까. 아니, 그럼 얘네 도대체 이름이 이게 왜 이런 거야? 라고 하는 거를 분명히 검색해 볼 수 있을 텐데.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도 그, 저거 있었잖아. 동구밭이 뭐야? 왜 동구밭이야?
어,
그 과수원길 뭐, 이런 것만 생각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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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그거는 또, 어, 뭐, 있긴 있으나, 자기들만 알지 뭐.
유래가 있더라고요. 나름의, 어, 어.
음,
어, 그래서 나는 좀 직관적이었으면 좋겠다 했었던 거고.
음.
근데 누가 아이디어를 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이랑 계속 얘기를 나누다가 듣고 있던 브리사님이 갑자기 이제 만들기, 음!
어, 어.
음, 음, 렌즈 버든!
하면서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음, <laughs> <laughs> 아니, less burden 말고 또 있었잖아.
맞아요, 그런 그러다가
하나가 더.
무슨 뭐 뭐 뭐 이렇게 해서 네 개로 나눠진 거였는데.
알려준 건 어쨌든, 어, 두 개가 있었는데, 이렇게 막 하다가,
음.
아, 어.
어, 맞죠. 왜 less burn, less burden, 이거, 이거, 이거 하다가 갑자기 이제 우리가 제로로 들고 왔.
어. 제로는 여기서 들고 왔죠.
어, 그쵸, 그쵸. 우리 얘기를 하다가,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왜냐면 less라는 것보다 제로가 더 직관적이기 때문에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얘기를 좀 더 했었지.
그러니까 어차피 직관적인 걸로 갈 거면 더 확실한 걸로 가자 해서 제로였는데 우리가 이제 뭐 제로 하면 생각나는
음, 음,
음, 음,
게 이제 제로 코크. 어?
그치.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다
음,
음,
보니까 제로가 좀 입에 붙는 것도 그렇고 less보단 좀 저거한 거긴 한데 사람들 머리에는 좀 더 친숙한
음.
음,
단어니까 아 뭔가 0인가 봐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확 주는 거죠.
음, 음. 근데 처음에 제로를 생각하긴 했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뭐 zero to one 뭐 이런
아, 아,
아 그치 그치.
식으로 어
아, 아.
어, 어.
아, 요즘에 또 그 춤이 유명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게요.
그쵸, 그쵸.
춤이 유명하고, 그것도 책도 유명하고 이래가지고, 이게 묻히겠더라고, 그렇게 가면.
그쵸, 그쵸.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약간, 그치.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어, 어.
음, 그래서 어, 뭐 zero burden이라고 해서 지어서 이제 우리 부리사님이 1%의 어떤
지분을
어.
지분을 지금 <laughs> 어, 자기가 이제 만들었으니까 1% 달래. 어, 그랬는데.
아, 이거 네- 네이밍 연습해야 되겠네. 이 지분 받기 쉽네, 이거.
그냥 아재 개그를 하시더니 왜 네이밍을 그렇게 안 되셨죠?
아, 그쵸. 계속 했는데 다 튕기더라고요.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제가 말한 게.
요즘 이제 아무도 안 받아줘.
어 맞아
안 받아줘. 반응도 안 해.
바로 바꾸고 그날 또 다시 바로 전화해가지고 상표 등록 얘기하고.
그쵸, 그쵸.